안녕하세요, 태은짱입니다.
진진입니다.
예.
예, 이번에 인형 뽑기 맵 해보니까 재밌던데 여러분들 가장 재밌는 맵이 뭐예요?
한번 봅시다. 뭐가 제일 재밌나요?
여러분들이 재밌는 게임을 채팅으로 쳐주세요.
인형 뽑기 맵 재밌었어요, 저는. 마블 킹덤도 생각나고 신의 손 맵도 생각나지만 그래도 전 고전이 제일 좋더라고요. 올드 맵이 제일 재밌습니다.
고전하니까 생각나는 건데 no 아이템전 같이 캐릭터나 행템빨 없이 하는 맵도 있으면 우리 같은 초보는 재밌게 할 것 같아요.
네네. 그럼요. 우리 같은 초보도 할 수 있죠. <laughs> 여러분은 어떤 맵이 새로 나왔으면 좋겠어요? 지금 신의 손이 인기가 많네요.
제가 중간에 <laughs> 산옥이라는 채팅을 봤거든요.
네. <laughs> 아, 산옥이요. 좋죠.
아, 배틀그라운드, 예, 알겠습니다.
고나모님이 인형 뽑기 개꿀잼 키키키. 인형 뽑기는 재밌죠. 흔들어서 떨어뜨리는 그 재미도 있습니다.
그쵸.
네, 있죠, 있죠.
그쵸. 고나모님, 인형 뽑기 개꿀잼. 아, 그게 약간 흔드는 맛이 있어요.
내가 읽었어요. <laughs> 아, 저기요. 제 멘트를 똑같이 따라하시면 어떡해요.
아, 그랬나요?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네, 여러분 어떤 맵이 새로 나오면 좋을 것 같은지 채팅으로 한번 좀 남겨주세요.
네.
저번부터 진진이 소매 걷으면 이쁠 것 같다 그러시는데 소매를 <laughs> 아까 그래서 한번.
소매요? 소매를 거두라고요? 이렇게?
<laughs> 아우.
<laughs> 에란겔 누구야? 미라마 누구야?
강선우님 방탈출? 네?
네? 방탈출.
방탈출이 왜 나오죠?
아, 저승사자 맵이요? 아, 좀비 맵이요?
좀비 맵이요? 우주정거장이요? 오, 되게 오랜만이다.
자, 오늘 핫타임은 미니게임으로 진행될 예정인데요.
네?
그 전에 댓글 이벤트 당첨자부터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지난번 주제는 투명인간 초능력과 순간이동 초능력 중 하나를 선택하는 거였는데요. 진진이는 둘 중 어떤 게 있으면 좋겠어요?
아, 둘 다 너무너무 좋겠지만 저는 그거 하고 싶어요.
네. 그게 뭐죠?
그 순간이동 하는 순간이동.
순간이동.
그럼 약속 시간도 줄이지? 그러면 시간 절약도 되죠?
네. 돈도 아낄 수 있죠?
그러면 돈도 아낄 수 있죠?
얼마나 좋아요?
얼마나 좋아요?
그럼요, 그럼요.
태은짱은요?
저도 똑같죠?
아, 똑같아요?
똑같아요.
아, 다들.
똑같아요. 상상만 해도 엄청난 능력자가 된 것 같은 기분이 참 좋네요.
네. 네.
자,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했을지 정말 정말 궁금한데요. 먼저 당첨자 10명 아이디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디 신동형님, 태파님, 이현표님, 박준영님, 이유진님, 지나가던 사람님, 저 이슬 사주세요님, 앙헬님, 술술술술님, 이혜린님.
10번 축하드립니다. 오늘 방송이 끝난 후 1000 다이아를 지급해드리니까 우편함을 꼭 확인해주세요. 그럼 세 분의 댓글을 먼저 읽어드릴게요.
네.
자, 첫 번째, 지나가던 사람님입니다. 순간이동입니다. 왜냐하면 순간이동은 늦잠 잤을 때 학교로 빨리 이동할 수 있고 여행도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비 올 때 비를 안 맞고 이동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아, 저게 최고의 장점이죠.
아, 정말 좋겠네요. 네, 저랑 같은 생각을 가지신 분 같아요.
저 또한이요.
네, 다음 댓글 읽어볼게요.
<laughs> 네.
술술술술님, 투명인간, 이쁜 누님들, 저는 투명인간이 되고 싶어요. 왜냐하면 투명한 채로 누님들을 지켜주고 싶으니까요. 약간 무섭지 않아요?
<laughs> 저희 생각보다 되게 강력한 여자들이라 괜찮습니다.
네.
<laughs> 넣어두세요.
네.
<laughs> 다음 댓글도 한번 읽어볼게요. 저 이슬 사주세요님, 투명인간은 나의 존재를 모르기 때문에 외롭지 않을까요? 그것도 맞는 얘기네요. 순간이동은 일상생활에 많이 필요한 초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순간이동.
많은 분들이 순간이동을 원하고 있어요. 다들 같은 생각인가 봐요.
맞아요.
혹시 투명인간, 순간이동, 초능력 말고도 여러분들이 갖고 싶은 초능력이 있나요?
한번 말해주세요.
네, 채팅 한번 봐볼까요?
저는 약간 불 같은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아, 불.
네, 불.
<laughs> 아, 불과 바람.
불과 바람.
약간 그런.
바람만 있다면 어디든 날아갈 수 있어.
아, 너무 징그러워요.
<laughs> 바람이 좋겠어요, 저는.
<laughs> 너무 징그러워요.
<laughs> 이뽀뚜루님이 투명인간 돼서 뭐 달라고. 그러게, 뭐 달라고.
아, 뭐 하려고? 뭐 달라고?
뭐 달라고 그런디야?
네.
시간 멈추기요. 오, 대박. 김민재님이 시간 멈추기.
오! 멈춰서 뭐 하려고?
뭐 달라고?
<laughs> 뭐 달라고?
안녕, 안녕님? 염력이요.
오, 좋지.
염력.
그럼 정말 아무것도 안 할 것 같아요.
<laughs>
그럼 다 이렇게 염력으로 다.
정말 살이 찌는 그런.
<laughs> <laughs> 그리고 한진희님이 예지능력. 오,
이건 약간 힘들 수도 있어요.
예지능력 좋은데요? 약간 로또 번호.
예지능력?
예지. 졸고, 와!
그러면, 자.
<laughs> 나의 꿈을 이룰 수 있어. <laughs>
안태영님, 투시 능력. 뭐 달라고?
뭐 달라고.
<laughs> 뭐 달라고?
<laughs> 그거에서 뭐 달라고. <laughs>
투시에서 뭐 달라고?
저는 그 와중에 많은 그런 것 중에 시간여행도 한번 해보고 싶은데요. 미래에는 타임머신이 발명될지도 모르니까 저는 오래오래 살아야겠습니다.
네. 네.
자, 다음 댓글 이벤트는 쓸모없는 선물 대회입니다.
예를 들면 벽돌, 모자 우산, 짚신 이런 게 있는데요. 이걸 어디다 쓰나 싶을 물건, 예쁜 쓰레기 등 쓸모없는 물건 한 가지와 그 이유를 회원번호와 함께 남겨주시면 됩니다.
라이브가 끝난 뒤에 남겨주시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10분을 추첨해서 1000 다이아를 드립니다. 채팅에도 몇 가지 선물 리스트가 올라오고 있는데요. 뭘까요? 쓸모없는 선물.
쓸모없는 선물이 뭐가 있을까?
황민규님이 종이학. 아, 그건 낭만이 있다고? 그건 낭만이 있어요, 그거는.
<laughs> 유리병에다가. <laughs> 네.
유리병에다가.
짚신. <laughs>
집신이요?
택배 박스. 오.
택배박스,
그냥 안에 아무것도 안 든.
택배박스 얼마나 필요가 많은데요.
아, 그런가요?
네, 저 같은 자취생들은 이제 택배박스 큰 게 하나 있으면 이제 분리수거할 때 <laughs> 아주 <laughs> 요긴하게 쓴답니다.
네. 네. <laughs>
체르님이 제 동생이요. 오, 저한테도 그거 하나 있는데.
<laughs> 그거 하나 있어요?
<laughs> 네. 갖고 계시는구나. 저도 하나 있어요.
<laughs> 저도 하나 있어요.
<laughs> 진진이 없으니까 진진이한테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저 괜찮아요. <laughs>
<laughs> 그리고 보자. 진진.
수학책. <laughs>
<laughs> 수학책 좋죠. 그리고 진승모님이 뽁뽁이. 뽁뽁이?
뽁뽁이가 터트리는 거 있잖아요.
아, 그거 재밌는데?
포장할 때. 진짜 재밌어요.
요즘 때 뽁뽁이로 가지고 놀면 딱 좋지 않나요? 시간 때우기에?
수학의 정성. 아, 너무 웃기네요. 진짜.
<laughs> 이 와중에 쿠폰, 쿠폰, 쿠폰 하고 계세요.
네.
네.
쿠폰은 조금만 기다려.
기다려!
오늘 게임은 이구동성 게임입니다. 단골 게임이라서 다들 방법은 아실 것 같은데요.
저랑 진진이가 한 글자씩 동시에 외치고 여러분은 어떤 단어인지 정답을 맞춰주셔야 됩니다. 총 3개의 단어를 진행하고 3개 중 단어 하나만 적어주시면 됩니다.
정답과 회원번호를 같이 올려주셔야 인정이고요.
네.
회원번호는 모마에 접속한 후 설정 클릭. 게임 정보에서 숫자 9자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게임이 끝난 뒤 정답을 맞힌 3분을 추첨해서 S 플러스 티타늄 헬멧을 드립니다.
나이스!
그럼 첫 번째 제시어 주세요.
나이스!
아, 저희 이제 동시에 한번 외쳐보도록 할까요?
알겠습니다. 네.
제게 앞에 단어 외워볼게요.
네.
하나, 둘, 셋, 선!
가!
들으셨나요?
들으셨나요?
복식호흡으로 크게 좀 해줄까 봐요.
네.
자, 하나, 둘, 셋, 선! 한 번 더! 하나, 둘, 셋, 선! 여기서 저희가 힌트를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시끄러우실 수도 있어요. <laughs>
<laughs>
자, 힌트를.
네, 힌트를 제가 드리자면, 대통령, 국회의원을 뽑는 방법 중에 하나죠.
네. 어떻게 뽑아야 되죠?
어떻게 하더라?
어떻게 뽑아야 돼? 어떻게 하더라?
모를 수가 없을 텐데.
자, 두 번째 힌트.
진진이도.
4월 15일 21대 국회의원 뭐를 할까요? 뭐를 할까요?
해야 돼요.
뭘 할까요?
너무 쉽다, 그죠? 이현우님이 거미라고. 갑자기요? <laughs> 저희 발음이 그렇게 안 좋았나 봐요.
<laughs>
<laughs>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약간 읽고 싶은 댓글이 있는데 약간 아이디 때문에 <laughs> 뭐가 걸리네요.
아이린 닮은 진진님 뽑아주세요.
네? <laughs> 이러신다고 <laughs> 제가 뽑을 수 있는.
4월 16일이 내 생일. 아, 축하드립니다. 캉티비님께서 썬꺼. 저희 발음이 되게 안 좋았나 봐요.
썬꺼.
빠르게 두 번째 단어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네.
제시어를 저희가 드릴게요. 자, 하나, 둘, 셋, 쾅!
네.
하나, 둘, 셋, 쾅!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쾅!
콩!
들으셨나요? 이번엔 좀 잘 들으셨겠죠?
또 힌트를 드릴까요?
저희가 힌트를 좀 드릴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곳을 굉장히 좋아해요.
저도요. 저 너무 좋아해요.
굉장히 좋아해요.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음식이 팟타이? 그곳에서 먹는 팟타이는 정말 맛있답니다.
저는 땡모반 좋아해요.
아, 땡먹반도 좋죠.
땡모반 좋아합니다.
네, 진진이도 힌트 하나 주시겠어요?
네, 저도 하나 드리자면 요즘 여러분들이 하는 거
저희도 하고 있습니다.
집에서 어떻게 하고 있죠? 하고 있죠?
했잖아요.
그쵸?
지금 <laughs> 베트남이라고.
베트남. <laughs>
<laughs> 이성근님이 크롱? 집에서 크롱을 하고 있다. 크롱? 크롱은 아닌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외쳐야 할 것 같네요.
그러면 저희 이번에는 좀 잘 들리게 또렷하게 이렇게 스타카토로 한번 해보시죠.
오케이.
하나, 둘, 셋, 콩!
잘 들으셨나요?
들으셨어요?
잘 들으셨나요?
들으셨어요? 아, 아직 반응이 없어. 저희 세 번째 제시어를 빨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네, 알겠습니다.
자, 세 번째 제시어 나왔고요. 저희 동시에 한번 외쳐볼게요.
네.
하나, 둘, 셋, 쇼!
핑!
하나, 둘, 셋, 쇼! 들으셨나요?
들으셨나요?
뭐지? 잘 안 들리나 봐요.
오, 저희가 발음이 안 좋은 건지 잘 안 들리시는 건지.
약간 아나운서님들처럼 우리 해볼까요? 하나, 둘, 셋, 쇼!
핑! 뭔가 진짜 비슷하게 나오지 않았어요?
<laughs> 자, 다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쇼!
핑!
아, 이 정도는 들렸다.
이 정도면 아셔야 돼요.
<laughs> 아셔야죠. 이거 개인적으로 제가 되게 좋아하는 거예요.
저도요.
일부러 하지 않으려고 해도 할 수밖에 없는 거.
맞아. 사도 사도 없는.
나 없어.
없어.
없어. 필요해.
없어요.
해야 돼.
왜 없지?
홍히어로님이 소희?
네?
소희님 예쁘시죠?
발음이 저희가 안 좋았는지 소희라고.
<laughs> 이상하다. 약간 되게 아나운서님들 느낌으로 해봤는데. <laughs> 오, 약간 보면 그래도 정답도 좀 올라오는 것 같아요, 여러분.
정답도 올라오고 있고 약간 delay가 있어요.
한번 보자. 네. 진짜 제일 처음 했어요. 아, 진짜요? <laughs> 정답도 올라오고 오답도 올라오고 있는 중인데요.
네.
자꾸 아이린 닮은 진진님 뽑아주세요 하는데 진진이가 뽑아드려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렇게요?
<laughs> 그리고
이동곤님 두 번째 퀴즈 한 번만요.
두 번째 퀴즈.
두 번째 퀴즈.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톡!
팍. 들으셨어요?
들으셨나요?
찌찌뽕. <laughs> 아까부터 찌찌뽕을. 자, 이제 슬슬 정답도 공개해야 될 것 같아요.
자, 네, 그럼 이제 정답 공개하고 추첨을 해볼까요?
네.
정답은 선거, 방콕, 쇼핑입니다. 곧 국회의원 선거가 있잖아요.
맞아요. 선거권 있는 분들은 투표하는 거 꼭 잊지 마세요. 그리고 노트북 주세요.
주세요.
자, 진진이부터
자, 회원번호 8283으로 시작하시는 모랑다님, 선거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회원번호 8205로 시작하는 스타예리님, 방콕 당첨되고 싶어요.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자, 회원번호 8246으로 시작하시는 럭셔리 라비 채널님 쇼핑. 오, 축하드립니다.
오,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이 세 분께는 S 플러스 티타늄 헬멧을 드리겠습니다. 라이브가 끝난 뒤 우편함을 확인해주세요.
자, 이제 쿠폰 공개를 할 텐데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하신 분들 꼭 눌러주세요.
네. 구독과 좋아요.
자, 안드로이드는 상점에서 쿠폰 클릭, 유튜브 모마TV 깜짝 쿠폰 이벤트에서 등록할 수 있고요.
아이폰은 영상 아래 더보기 혹은 유튜브 커뮤니티에 올려둔 링크를 통해서 등록할 수 있습니다.
네.
전체 쿠폰과 타임어택 쿠폰을 먼저 공개할게요.
네, 쿠폰 먼저.
이렇게 해서 자, 프리미엄 행템 뽑기권 10회 전체 쿠폰이고요.
자, A 원석 타임어택 5분입니다.
하나, 둘, 셋, 짠! 자, 봄맞이 쇼핑을 타자로 적어주세요.
여심 저격 코디를 타자로 써주세요.
봄맞이 쇼핑!
여심 저격 코디!
봄맞이 쇼핑!
여심 저격 코디!
자, 보이시죠? 여러분 타임어택 5번이고 이건 전체 쿠폰이에요. 빨리빨리 입력해주세요. 그리고 흔들지 않겠습니다.
오늘도 흔들지 않겠습니다. <laughs> 네.
보이시죠? 그리고 마지막 선착순 쿠폰, 선착순 두 가지 쿠폰을 저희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고급 A 플러스 티타늄 헬멧 S 각선 뽑기, 뽑기권 1개고요. 선착순 50명이에요.
슈퍼 프리미엄 뽑기권 10회고요. 선착순 777명입니다.
자, 하나, 둘, 셋, 짠!
짠!
청청 패션!
복고 패션!
청청 패션!
복고 패션!
청청 패션을 타자로 적어주세요.
복고 패션을 타자로 써주세요.
보이시죠? 여러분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다들 지금 쓰고 계신가 봐요. 쿠폰 공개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선착순 마감인가요?
정말요? 이렇게 빠르다고?
자, 여기 777명이라도 성공하셔야 합니다.
네, 성공하세요.
여러분 할 수 있어요. 다 먹음.
더 가까이, 더 가까이.
대박. 지금 춘양님이 선착순 먹고 싶당. 오, 선착순 여기 있는데.
와, 다 먹음. 50명 1초 만에 없어지네. 와.
아, 진짜요? 다들 왜 이렇게 빠르신 거예요?
타임어택 5분.
자, 이거 전체 쿠폰도 저희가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개한 쿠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이시죠? 안 돼, 안 돼. 흔들면 안 돼. 흔들면 안 돼.
<laughs> 청청 패션 너무 어렵다고요? <laughs>
저는 발음 힘들었어요. 청청 패션.
청청 패션.
다들 너무 빠르시네요. 아, 선착순은 확실히 힘든가 봐요. 선착순 50명이.
그런가 봐요.
쿠폰 어디서 입력하나요?
자, 안드로이드는 상점에서 쿠폰 클릭, 유튜브 모마TV 깜짝 쿠폰 이벤트에서 등록할 수 있고요.
자, 아이폰의 영상 아래 더보기 혹은 유튜브 커뮤니티에 올려둘 링크를 통해서 등록할 수 있습니다.
네.
빨리빨리 등록해주세요.
네, 복세 편살 주인님, 일단 너무 글씨가 작음. 아.
<laughs> 자, 와, 보여요?
네네네. 저희 얼굴을 가려서라도. 네.
저희 지금 벌 서는 거 아니죠?
보이시죠? 보이시나요?
저희 지금 기마 자세로 보여드리고 있거든요.
보이시나요?
자,
포기, 포기, 포기하지 마세요!
몰라. 됐어.
<laughs> 됐어, 이 정도면.
댓글 이벤트도 많이 참여해주시고 다음 핫타임도 꼭 함께 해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 <laughs>